자기 평생을 이제 살면서 여자를 만나면 일주일을 넘긴 적이 없대요. 그래서 자기 팔자가 계속 평생 늙어 죽을 때까지 그래야 되냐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
어, 어떻게 그러지?
그러니까 뭘 그분이 좀 이상할 수도 있겠죠. 그러니까 여자를 여자친구든 누구 소개를 받더니 만나면 일주일을 넘긴 적이 없대요.
네.
한 번도. 많은 여자들을 만나봤지만 소개도 받고 해봤는데 자기가 제일 오래 갔던 게 일주일.
네. 어, 구태야 될 것 같은데. 그 정도.
그건 제가 봤을 때 구태도 안 될 것 같아요. 근데 그러면서 이제 그분이 <laughs> 근데 그분이 너무 막 팩트 있게 너무 심각하게 물어본 게 뭐냐면, 저는 그러면 평생 이렇게 여자 없이 살아야 돼요라고 묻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점을 보면 음, 그렇지는 않아요.
아,
그분이.
음,
처음에 이제 점을 보고 막 할 때는 그런 게 없었어요.
네.
그런 게 아닙니다. 지금 사대가 안 맞고 본인이 근데 성격적으로 제가 봐도 조금 그런 게 있어요. 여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야.
그렇죠. 일주일은 너무 심한데요. 그 사람 파악하는 시간이 있는데.
근데 어 근데 한 번을 처음에 만났잖아요.
네.
두 번째 만나면 세 번째 못 만나는 거야.
네. 아, 많이 좀 심각하네요.
어 그러니까 이제 좀 가, 자기 관리도 안 하고. 근데 자기는 뭐냐면 자기 탓은 안 하고.
남 탓만.
그러니까 그분이 나 싫어가 하겠죠. 이거 아니면 내 팔자가 그렇겠죠. 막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
음,
그래갖고 뭐 그런 분들한테는 솔직히 굿을 해도 안 돼요. 굿해갖고 제가 그랬잖아요. 저번, 저번에도 촬영할 때 굿해야 될 것 같으면 다 한다고. 근데 그 인연이라는 게 들어오는 시기가 또 있어요.
음,
내한테 맞아 떨어지는 시기. 응? 근데 그 시기도 안 됐을 뿐더러 그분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제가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좀 자기 관리가 필요한 사람이에요.
네.
조금.
자기.
남자인 제가 봐도 내가 여자라도 저런 사람 안 만나겠다 싶을 정도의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.
뭐 이런 뭐
얼굴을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. 생긴 거야.
네.
맞잖아요, 솔직히. 뭐 근데 생긴 게 다는 아니라는 거죠. 말투. 말하는 말투라든지 어, 내가 하고 다니는 내 관리, 자기 관리.
아, 음,
나이가 어린 나이가 아니에요. 삼십 대거든요.
네네.
음, 근데 뭐 내가 봤을 때, 그냥 제 기준으로 봤을 때, 저도 남자니까 같은 남자로 봤을 때도 아 그래도 뭐 서글서글하고 이 정도면 괜찮은데 이게 아니에요. 말투도 되게 부정적인 말투. 그게 뭐 자라온 환경이 그럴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자기 관리를 좀 못하는 거. 그리고 여자들이 딱 봤을 때 와, 호감이 간다 이게 아니야. 어, 다시 한번 만나보고 싶다 이런 느낌이 안 드는 것도 있어요. 근데
그래도 두 번째까지는 만나니까.
그러니까 처음에 만나고 소개시켜준 사람 때문에 만나는 거겠죠.
네.
근데 두 번째 다 벤치를 맞는데 거지. 그리고 두 번째 만나려고 하면 두 번째 타자한 여자들이 너무 많고. 그러니까 처음이면 다 끝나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오래 가는, 오래 간 분이 일주일이래요. 근데 내가 봤을 때 매일 만나서 일주일이 아닌 것 같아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알죠? 오늘 만나고 한 육 일째나 칠 일째 만났을 수도 있어.
네네.
그게 끝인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. 고충이라고, 여자들 만나는 게 힘들다고. 그래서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렸죠. 신적인 부분도 말씀을 드렸고, 그리고 이제 한 번씩 이제 뭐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저를 봐줄 때도 있지만 이제 동자나 선녀 애기들이 이제 저를 볼 때가 있어요, 저는.
예, 예.
그래서 근데 정말 이렇게 거침없이 그냥 애기니까 순수하게 탁 뱉어버린다는 거지. 우리 애기 선녀가 그랬어요. <laughs> 삼촌 집에 가서 거울 좀 봐라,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외모도 그냥 이제 좀 깔끔하게 다니면 되는데 그렇게 아니니까 애기들이 봤을 때도 싫은 거지. 음. 그러니까 그런 좀 그게 있어. 그러니까 자기 관리를 못하는 부분.